차렷 경례. 어와나 성경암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시작.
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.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. 아멘.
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시작.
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. 아멘.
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시작.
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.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. 아멘.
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시작.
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. 아멘.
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.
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
로마서 오 장 팔 절 시작.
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 만에 다시 살아나서 확정하셨느니라. 고린도서 오 장 팔 절 말씀. 아멘.
아멘. 자, 마지막, 마지막입니다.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시작.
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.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. 아멘.
아멘.
주 명령 따라서 굳게 서 너와 나 인정된 담대한 일꾼 주님을 위해 모였네. Hey 어와나 굳센 그 기상 Hey 어와나 진리에 서라. 주 말씀 따라 살아가라. 어와나 구리를 지키며 함께하는 주님 그 사랑 변찮네 찬송하리. 그 깃발 높여서 영광 되리라며 왕 되신 주 위에 승리하리. Yes! On the mic!